사람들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반드시 자신의 관점에서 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영어를 가르쳐왔던, 저도 이십 년 이상 가르쳤던 저로서는 세상을 바라보는 것도 어찌 보면 영어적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어요. 뭐 영어라고 해서 영어 원어민들이 보는 관점이 아니라 영어를 강의하는 방식, 다시 말하면 영어를 우리가 어떻게 배우지? 어떻게 인지하지? 이런 관점에서 영어 강의법을 연구하는 저로서는 세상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시야가 영어의 강의법 관점에서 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과학자는 과학으로 세상을 바라보고요. 경제학자는 경제로서 세상을 바라볼 수밖에 없죠. 근데 이들 간에 서로 간에 교류가 되지 않으면 과학자는 그냥 과학으로만, 경제학자는 그냥 경제로만 볼 수밖에 없어요. 저 또한 마찬가지겠죠. 여러분들이 책을 읽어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또는 다른 분야에 있는 분들의 어떤 이야기를 들어야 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들이 정답이기 때문에 그렇진 않겠죠. 이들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책, 다른 사람 분야 이야기를 들어야 되느냐? 그것은 바로 이와 같은 이야기 때문인데요. 자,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Often their lack of formal training in this area. 그러니까 이러한 분야에서의 공식적인 훈련을 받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자, 그런 것들이 leaves them groping in the dark while attempting to reinvent the wheel. 그렇게 되면 우리가, 우리가, 우리를 바꿔볼게요. 우리는 grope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뭔가를 더듬고 있거나 길을 못 찾고 있는 거죠. Attempt to reinvent the wheel. Reinvent the wheel이란 말은 직역하면 바퀴를 다시 만든다 뜻이거든요. 바퀴란 건 이미 존재하죠. 바퀴는 이미 만들어져 있으니까. 근데 이것을 또 만들어. 다시 발명해. 이것을 우리가 뭐라 합니까? 쓸데없는 일을 하는 거죠. 이미 나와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인문학이든 과학이든 이미 나와 있는 팩트들은 있거든요. 어느 정도 검증된 것들. 그런 것들을 다시 우리가 스스로 찾아낸다면 이게 무슨 시간 낭비겠습니까? 그래서 reinvent the wheel은 시간 낭비한다는 거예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했던 거 또는 뭐 공자가 이야기했던 거 이런 것들이 정답인지는 저도 몰라요. 그러나 참조해 볼 만하죠. 여러분이 인생에 대한 고민을 해봤을 때 이미 수많은 철학자들이 인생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시를 했거든요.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해도 뭐 이제 나는 욜로가 최고야 하든 뭐든 간에 이런 모든 기조는 이미 과거에 다 나왔던 것들이에요. 특별하지 않다는 얘기를 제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는 다시 말해 선택지를 여러 개 두고 우리가 어, 세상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분야도 당연히 읽어볼 필요가 있는 거겠죠. 저는 영어 접근법의 사, 방식으로 사람들의 생각을 이해하고요. 그리고 뇌과학도 당연히 저는 읽어봤고요. 접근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선택하는 사고방식에도 관심이 있고요. 영어라는 언어의 이해를 어떻게 이해를 하고 어떻게 표출하는 것도 제 관심 분야 중 하나겠죠. 그럼 이것이 영어인가? 아니죠. 뇌과학이라면 영어라 말하기 힘들죠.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우리의 문화의 기조, 또 기타 등등도 영어의 관점, 영어의 관점이라는 말, 말보다 영어 강의법, 우리는 언어를 어떻게 이해하는가의 관점에서 문화의 기조나 기타 등등도 볼 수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이 문화의 기조로 간다면 왜 우리나라 사람은 특히 암기를 꼭 강요할까, 강조하는 걸까? 우리는 왜 복종을, 복종을 언어에, 다시 말해 영어 학습에 에, 집어넣어서 이게 우리에게 왜 익숙한 것인가? 아, 어떻게 보면 아시아인들에게 특징적인 형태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복종을 약간 강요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게 암기죠. 왜 그런 것인가? 뭐 이런 문화적 기조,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관점을 갖게 됩니다. 물론 지금 나오는 지문은 이분의 생각이 절대 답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분의 관점을 한번 알아볼 수 있겠죠. 이 관점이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처럼 영어를 강의하는 사람이라면 저는 이걸 통해서 영어를 어떻게 강의할지를 한번 좀 생각해 보는 기회가 돼요. 만약 여러분들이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걸 통해서 내가 어떻게 장사를 할 때 어, 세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내 분야만 알면 되는 것인가? 아, 아닐 수도 있구나. 뭐 기타 등등등 이렇게 시야를 좀 넓힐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한번 같이 읽어볼 의미가 있는 겁니다. If we humanists have much to learn from the natural sciences, the reverse is also true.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휴머니스트, 인본주의자라면 많은 것을 과학으로부터, 어, 자연과학이죠. natural science, 자연과학으로부터 어, 인문자, 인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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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본주의자로서 그런 걸 배웠다면 그 역 또한 true, 사실일 겁니다. Humanists have a great deal to contribute to science research. Humanist, 인문주의자들은 상당히 많이 기여를 했어요. 과학적 연구에 기여를 많이 했습니다. As discoveries in biological and cognitive science have begun to blur traditional disciplinary boundaries, researchers in these fields have found their work bringing them into the contact with the sort high-level issues that traditionally have begun have been the domain of the core humanist, humani, uh, humanities discipline and often their lack of formal training in this area. 이걸 읽었던 거죠. 예. 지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하나인데요.
네, 이런 것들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끊어읽기를 하시면 겁을 먹게 돼요. 어디서 끊을까? 근데 그런 거 없이 쭉 읽어 나가시면 그렇지 않다는 걸 자연스럽게 알 수 있어요. 계속 가볼게요. 자, Discovery Biological, 생물학이나 인지과학에서의 발견들은 뭐를 blur, 흐리게 했습니까? 전통적인 disciplinary, 학문의 경계를 흐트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게 그거죠. 인본, 인문주의자들은 자연과학에서 많이 배운다면 그 역또한 사실이고, 인본주의, 인문주의자들은 상당히 또 자연과학 기여했다고 하는데, 어, 결국에 생물학과 인지과학의 발견이 경계를 없애고 있다. 그게 뭐예요? 영어라는 것은 반드시 인문학만 갖고 되지 않습니다. 영어는 반드시 자연과학을 받아들여야 되죠. 왜? 우리 뇌가 하는 것이니까요. 그러면서 research this field, 이러한 분야 연구원들, 다시 말하면 자연과학이겠죠. 이런 분야 연구원들은 그들의 일이 bring them, 그들을 sort, 일종의 그러한, 그러한 종류의 high level 이슈에 맞닥뜨리게 해줬다는 거죠. 자, 그런 분야 연구원들은 그들의 일이 결국 그 연구원들을 뭐와 접촉하게 한다고요? High level의 이슈, 즉 전통적으로 어떤 영역? 핵심 인문학의 영역이었던 그것의 이슈가 있겠죠. 뭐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는 어떻게 언어를 이해하는가, 이런 것들. 그런 high level의 이슈를 당연히 그쪽에 contact, 접촉을 하게끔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연구하다 보면은. 그리고 흔히 그들이 자연과학자 하는 사람들이 전통적인 이러한 분야의 연구에 부족하다 보니 그들이 어둠 속에서 뭔가 더듬어 가거나 이미 쓸, 발견된 거가 있는데 쓸데없이 바퀴를 다시 만들거나 이런 시도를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This is where humanist expertise can and should play a crucial role in guiding, interpreting the result of scientific exploration. Something that can often uh, occur only when the scholars on both sides, humanities, humanities, natural science divide, are willing to talk to one another. 그러므로 이곳에서 바로 이 부분에서 인본주의의 그러한 인문, 인문학의 그러한 전문 지식이 할 수 있고 해야 되는 거죠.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가이드 해주고 그리고 해석해주고 그 자연 탐구의 결과들을 그렇게 해줘야겠죠. 그러니까 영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과학을 통해서 새롭게 당연히 중요한 역할, 가이드도 하고 해석도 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우리가 하는 것인가에 대한 이런 거죠. 서로 교차되는 거죠. 이것은 something that can occur, 언제 일어날 수 있다고요?
이것이 어떤 거냐면 단지 이럴 때만 일어날 수 있어요. 학자들이 양쪽에 있는 인본주의와 인문학과 자연과학의 그런 분야에서 양쪽에 있는 학자들이 기꺼이 willing, 기꺼이 서로 간에 대화를 할 때 일어나요. 그 대화가 뭐겠습니까? 결국 서로 간의 책을 읽어주는 거죠. 또는 강의를 들어주는 거죠. 서로 간에. 자, 그러면서 it is becoming increasingly evident that the traditionally sharp divide between the humanities and natural sciences is no longer viable. And this requires the require researchers on side both sides of former divide becoming become radically more uh, interdisciplinary. 자, 그래서 그것이 뭐가 됩니까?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전통적인 아주 샤프하게 분야를 나눴다는 것. 다시 말하면 인문학과 그리고 자연과학을 나눴던 이런 샤프한 나눔이 더 이상은 viable, 생존할 수 없다는 거죠. 이것이 필요로 하는 것은 바로 연구원들이 양쪽에 이전에 나눠졌던 양쪽 연구원들이 radical하게 급격하게 좀 더 교차적인 학계로, 그렇죠? 교차 학계로 어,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자, 이걸 통해서 이 사람의 생각이 맞는지 틀린지는 여러분들이 파, 알아서 판단하시고요. 우리가 영어를 배운다는 것은 결국에 뭡니까? 과학과 떨어져서 생각해 볼 수 없고요. 영어만 단독으로 존재할 수는 없어요. 다시 말하면 viable. viable란 말은 독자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독자 생존 가능한 이런 뜻이거든요. 독자적으로 생존할 수 없다고 했죠. no longer 더 이상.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생각의 폭을 좀 넓힐 수도 있고요. 어, 그러므로 영어와 인생, 모든 전문가들, 아인슈타인은 물리학자이지만 철학자이기도 하고 그러하죠. 이렇게 자기 분야의 전문가라 하더라도 세상을 보는 눈을 얘를 통해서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것을 교차함으로써 더 넓게 볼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왜 우리는 영어를 배워야 하는가? 우리만의 생각을 갖고 있는 우리나라 사람이 영어를 배움으로써 외국의 다른 시야로 보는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 라는 관점에서 한번 읽어봤습니다.